It is irreversible now. Negotiation seems impossible.
근데 왜 하필 지금이야?
생방송을 진행하던 스트리머 MC가 테러를 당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다 이들 누구 잘못이지. 모카형 방송에 테러범 다시 등장해 모카형과 협상 시도 중.
테러범
그가 우릴 타락시킨 형이 나쁜 거야.
난 돈을 받고 저거 하라는 게 아니라 돈을 멈출 테니까 저걸 하라는 거야.
이렇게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모카형 유튜브.
보험사에서 나왔네 이거.
모카국 세금.
나 잠깐만, 나 픽해야 되는데. 나 뇌정지 왔어. 조용히 해, 노래. 아니 노래.
모카는 귀여운 모카냥이는 커피가 좋다냥 커피값 주세요 냥냥 기억어.
지금 온 사람은 모를 수도 있는데 난 돈을 받고 저거 하라는 게 아니라 돈을 멈출 테니까 저걸 하라는 거야.
3개월 연속 고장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정지가 오는 거야. 다른 곳도 갔지만 이를 어떻게.
너무 힘들어요. 아, 이건 아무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내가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것 같아.
언니 겉으로는 싫은데 사실 좋아하잖아요. 역시 모카냥.
꺼져.
뭐야 수금타임이야. 진정해 형 일단 버추얼 키고 생각하자. 우릴 이렇게 만든 건 형이야.
아니 듣다 보니까 어이가 없네. 야, 내가 너네를 만든 게 아니라 너네가 원래 이상했던 거 아니냐? 아니야, 너네가 이상한 거지. 야, 내가 정상이고 니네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 씨발.
정말 우리가 비정상이야.
내가 지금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아니, 돈을 받으면 물론 좋지. 돈을 받으면 좋은데 폭탄을 갖고 오면 어떡해.
는 확실하게 잊혀졌네요.
너무하다고? 쏘지 마, 그럼. 난 너무한 새끼니까 쏘지 마. 아니, 평소에 주면은 예고 정도는 하고 줬잖아. 근데 오늘 왜 그랬어?
형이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내가 잘못했어. 나는 그냥, 나 미쳤나봐, 진짜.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좀 들어, 제발.
뭐야 뭐야 수금타임이면 나도 참가할게.
근데 왜 패는 거임? 본지 얼마 안돼서 모르겠네. 재밌으니까 된 건가?
재미없어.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 뭐가 재밌어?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 내가. 야, 상식적으로 씨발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 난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는데.
무슨 일인가요?
이 새끼들 하나 시키는 것도 뭘 이겨, 이씨.
이겼다. 그걸 잊지마. 협박범과 테러리스트는 협상 따위 하지 않아.
아니, 내가 커피값만 내가 제가 죄송해요. 제가 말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제가 죄송해요.
어떤 스트리머가 큰 돈 받고 이런 리액션 해줍니까? 형이 최고다. 볼 때마다 새로워.
아니 근데 내가 뭔가 그렇게 막 그 뭔가 내가 그렇게 뭔가 특출난 리액션이 <laughs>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는 게 없는데.
테러범들 버스터콜 때리네 키키윽.
항상 느끼는 건데 내가 방송 여러 개를 봐도 우리는 뒤틀렸어 얘들아. 정상이라고? 지랄하지 마. 아니 충전하지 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 생각했어. 미안해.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아니 근데 원래 뭐 아니 뭐 아니 내가 정상 아니야? 아니 뭐 나 아니 근데 다른 사람도 그러던데? 아니 다른 사람도 그러잖아.
사실 오늘 쏠까 말까 했는데 형이 아까 롤하면서 내 10만원 횡령해서 금융치료검 오늘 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형 탓임.
내가 10만 원 횡령했어? 언제?
유튜브로만 보다가 후원하려고 트위치 계정 만들었어요. 항상 재미있는 영상 감사합니다.
근데 왜 하필 지금이야? 왜? 왜 지금이야? 왜? 나 진짜 미안. 나 원래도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정신이 너무 안 돌아서 나 일단 커피를 좀 마시게 해줘. 엄마 커피 왔는지 한 번만 확인 좀 해보자.
Later.
안 왔어. 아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커피값을 달란 소리가 아니야. 아니 주지 마.
핵생긴 게
방금 띵동 소리 있니? 방금 띵동 소리가 났니? 너무 좋아.
고장나는 거 재미있네.
이상한 거 배우지 좀 마, 진짜. 아, 내가 진짜 미쳐버리겠다, 너네 때문에.
형 난 포기하지 않아. 이렇게 나오면 어쩔 수 없지. 애교를 하지 않으면 도네를 멈추지 않겠다.
테러는 못 참으니까 껴야지.
히히 테러. 테러 동참들 겁다.
야, 보통 너네들한테 보통을 찾는 게
첫 도네입니다. 후후.
에바치냐?
내가 바보다, 그래. 내가 거기서부터 잘못된 것 같다. 내가 뭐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알았다, 이제. 너네들한테 보통을 찾는 게 잘못이야. 누가 해결 안 해준다고 도네를 하냐고. 나 잘못했어. 다시 생각해봤는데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나 일단 내가 <laughs> 어디부터 잘못했는지 알았어.
기억이응.
<laughs> 이 새끼들 다 조용히 보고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야, 나 이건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보통 도네가 이렇게 돼?
오늘은 3주년 해.
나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보통 도네가 이렇게 돼? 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방송을 안 보니까.
난 조용히 켜놓고 자려 했는데 형이 잘못했대잖아. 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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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laughs>
형 미안 나도 참전할게. 그래서 언제 한다고?
해주면 안 쏘기로 약속할게. 허락 안 해주면 고장 안 낼게.
해줄게. 해줄게. 알았어, 해줄게. 제발 멈춰. 아니, 암만 생각해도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 계속 진짜 미쳐버리겠다 내가.
세금 많이 거드니까 좋지.
그래, 좋다 좋아 아주 그냥. 좋다 아주 그냥.
뿌듯한 하루구만.
네가 죽였어. 네가 죽였어. 네가 자초했어. 네가 죽였어. 너 때문이야.
네가 날 이렇게 만들었다. 아니, 네가 자초한 운명이다.
해치웠나? 지원 사격가들도 넣어줘요.
뭘 씨, 모금을 하고 앉았어 씨. 아니 왜? 아니, 아, 내가 너한테 진짜 내가 그래, 내가 10만 원 돈에 못 본 게 죄다.
나 이거 보면서 생각
대사 어딨어.
다시 써줄까?
아니, 너 제발 가만히 있어. 나 구독 좀 읽어주자. 그래. 2개월 연속 끄덕 끄덕 고맙습니다.
아니 왜 나만 유료 채팅 못하게 해?
너 좀 가만히 있어.
이 나라는 테러범이 주는 형 커피 더 드세요.
너도 가만히 있어. 둘이 손잡고 가만히 있어. 거기 앉아있어. 기다려. 나 지금 구독 읽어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 새끼 데리고 가서 셋이서 가위바위보 하고 있어. 기다려. 아씨, 야, 구독 어디까지 읽었는지 놓쳤잖아. 저 가만히 있어. 끄덕 끄덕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모카세.
형 그럼 구독권도 줘도 돼?
나 안 해. 나 씨발 안 읽어. 나 안 해. 구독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 방송도 보지 마 그냥. 다 나가. 보이지? 저기 손든 새끼들 다 잘라버려. 저 새끼는 목을 잘라.
야호.
너네 사실 가위바위보가 그렇게 재밌는 게임이라서 자꾸 10,000원 하는 거지?
혹시 더 달라는 뜻이야? 폭탄을 구독권으로 풀까?
아니. 야, 내가 이러니까!
구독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차라리 그냥 구독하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냥 구독하세요.
가위 바위보.
돈으로 가위바위보 하고 있어. 나 저기 뭔가 생각하고 있었네.
가위 바위 가위.
이거 보낸 새끼가 졌다, 이거.
제가 졌구나. 그럼 여기 벌금. 기권했네. 벌금이요?
왜 받고 있는 거야, 도대체. 별의별 이유 다 붙여서 나한테 돈 해주고 있어. 나 왜 받고 있는 거야, 진짜. 아, 나 진짜 할 것 같아.
졌으니까 벌금 내야 하잖아요. 맞는데, 어라. 참가자들이 낸 벌금은 모두 모카형의 커피와 사리사욕을 위해 쓰입니다.
아,
동의하시나요? 동의합니다.
뭘 동의해, 이씨. 2tier 정기구독 끄덕끄덕. 1tier 정기구독권 5개 선물 끄덕끄덕 끄덕끄덕. 1tier 정기구독 5개월 연속 끄덕 끄덕끄덕. 아니, 1tier 정기구독권 5개 선물 끄덕끄덕. 고맙습니다.
고장나 있지요.
1tier 정기구독권 20개 선물, 아니 20개 1tier 정기구독 끄덕끄덕 고맙습니다.
물음표.
3tier 정기구독 끄덕끄덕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모카 골드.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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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고 알리세요. 형 그거 하기 전에 커피 28조.
3tier 정기구독 28개월 연속 끄덕 끄덕 끄덕. 주문하신 모카 28잔, 아니 모카 골드. 좋아, 이랬어. 좋아. 그리고 큰 게 남았어. 그럼 당연히 알지. 그럼 그럼. 나도 너네 사랑해.
에헤헤헤.
가까운 시일 내에 서거해주세요. 말은 이쁘게 했다 그래도 주지 마.
숙.
이제 멈춰. 주지 마. 내가 다 이제 할게. 주지 마.
모카는 귀여운 모카냥이는 커피가 좋다냥. 커피값 주세요. 냥냥. 어디가?
기다려봐. 나 지금 밴 시간 늘리는 방법 찾고 있거든. 혹시 트위치에서 밴 시간 늘리는 방법 아는 사람? 아이, 걱정 마, 걱정 마. 세게 안 때릴게. 한 24시간만 조용히 있을래?